응.
누가 했어?
효연이가.
괜찮아. 크림을 덮으면 돼.
아,
붙이자, 서윤아.
자,
어.
괜찮아. 붙여, 붙여!
이제 지우가 먼저 여기 짜세요. 여기에서부터 조금 짜고 나면은
아, 그 바르는 거.
여기 있어.
이야, oh my, 똥 싸는 것 같은. 아이고, 미안해.
그리고 이렇게 다 펴 바를 거니까 장식은 제일 마지막에 하잖아.
알겠어. 아니, 이게 처음부터 너무 약하게 해서 그래. 잠시
나,
잘한다.
우지호 잘한다. 우지호 잘한다. 아, 사장님 맨 마지막 할 거야.
응, 서윤이 할 거야.
됐다!
자, 이제 지윤이가 조금 더 자르고 나면은 펴 바르기는 서윤이 시킬까?
뭐? 응.
위에서부터 엄마가 좀 볼게요.
이거 알았어.
너무 위로 갔다, 이거. 응.
그 자꾸 빵 먹지 마, 그죠?
잘 짜봐.
응.
나도 아까 저거 먹었어.
응.
<laughs> 이건 키위 먹어라.
가이? 가이.
잘.
야, 나 아주 그냥 케이크 모양을 만.
내 거야.
또 할 거야.
자, 이제 지윤아, 너무 많이 하면 또 제일 위에 바를 수가 없으니까. 자, 서윤이가 이걸 펴 발라볼까? 서윤이가 이렇게 펴 발라봐. 이렇게 펴 발라야 돼, 이렇게.
지.
그럼 엄마 두 번째로는 오빠가
자, 지우가 한번 펴 발라보자.
뭐?
응.
내가?
그리고 나면 지윤이가 2단계는 지윤이가 펴 바르기 어때?
1kg, 1kg,
괜찮지?
응?
3단계는 누가 말르지?
서윤이.
3단계는 같이 꾸미기 하자. 응.
나 아주 모양을 만.
둘째는 내가 첫 번째로.
됐다. 이제 지우가 이거 뚜껑을 한번 덮어볼까? 뚜껑을 덮은 다음에 지윤이가 한번 좀
아, 나의 신이요.
여보.
짜주세요. 지윤아 옷에 묻겠다. 잠깐만.
알사탕 9, 10, 11 다 하는데?
나 시우디야.
어?
어?
12월 10, 11, 12일 날이 엄청 대박인 게 많은데? 알사탕이나 브레드 있네?
어?
12월?
이거 왜 이리 안 자라?
아, 브레드 볼까 그러면?
같은 날 다 한다.
내 거야, 내 거야.
일요일 날 쭉쭉 다 봐도 될 것 같은데. 형이 뭐 줄까?
이거.
와, 위에 거죠. 그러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서연이가 한번 짜게 하고 지훈이가 펴 바르는 게 낫지 않아?
응.
응, 그치. 지훈이 이거 잠깐 들고 있어봐. 엄마 서연이 하게 해줄게. 서연아, 엄마랑 이거 하자.
아, 망했어.
어! 서연아, 이거 엄마 쭉쭉 짜자. 자, 서연이 이거 잡아봐. 자, 서연이 쭉쭉 짜! 나온다! 우와! 우와! 서연이 많이 나왔다!
이거 너무 많은데?
우와! 자, 이제 지훈이가 쭉쭉 펴봐.
할 수 있을까?
이게 뭐 겁나 많이 해.
자, 그럼 서연이 여기 장식 줄게, 엄마. 잠깐만 있어봐. 장식.
많이 하네.
서연이 요렇게 꾸밀 거예요? 요렇게?
우와, 아, 나도 하고 싶었다.
응, 응. 그래, 그래. 당연하지.
뭐야?
케이토카!
오, 생일 축하 우리 하자.
생일 축하.
케이토카! 어?
응.
먹었네?
응. 그건 뭐야?
요리가 하는 게 너무 힘들지가 않아.
마시멜로네. 뭐 근데 이건 뭐죠?
그거 초코 이게 문구 쓰는 건가 봐. 준이 잘했다. 준이가 이제 이거 뚜껑 덮어주세요.
이거야! 이거야!
오, 그거 마시멜로다, 서윤아.
우와. 내가 맨 위에 올리다니.
그리고 나서 이제 크림도 짤 테니까
응?
엄마 내가 잘래.
지우가 짜자, 이번에는 그러면.
엄마 핑크색 하면 안 돼요, 엄마.
동그라미가.
이거 하얀색으로 다 덮은 다음에 핑크색 하는 게 어때? 꾸미는 게 어때?
진짜도. 우와, 이거 예쁘다. 내 소금 예쁘.
우리 문화회관은 회원가입을 할까?
아.
매일 오게?
이거, 진짜도,
음, 음.
얼마 안 하잖아.
이거 진짜도.
호두까기인형도 있다.
아, 이렇게 만드는 거
그러자.
아, 근데 애들, 어른들 보고.
맞죠?
아, 근데 좀 약간 그럴듯한데?
진짜도.
괜찮다. 빵 맛있겠다.
진짜도.
응, 다 했지.
오빠 이거 보고 해봐.
그러면은, 아니, 여기는 많이 해야 돼.
저 이거 했으니까 이거 해봐.
왜냐면 여기는 우리가 옆면도 펴 발라야 돼.
아, 그러면 내가 할래.
아, 왜? 또 해? 오빠가 또 하는 거야.
아니, 일단 펴 바르는 걸 일단 해봐봐.
아, 펴바르는 거.
일단 서윤이 한번 하게 해줄까? 그러면?
걔는 오빠만 두 번 했잖아.
자, 서윤이가 펴 발라보자. 시작.
그래도 소리가 나니까.
야, 잘하네.
서윤이 너무 잘한다.
서윤아.
응. 헉, 어머야.
행!
3살 맞아.
저도 엄마가 해준 거야.
진짜 그냥 해주는 거다.
3살 맞아요?
고집불통 몰라?
3살 맞아요?
이 옆면은 지우 지훈이가
맞아.
<laughs>
해줘. 어려우니까 서윤이가 하게
아,
야, 그거나.
해줘.
옆면도 해야 하구나.
그래.
옆면도 엄마가 이렇게 뿌릴 테니까
봐봐, 이쪽 옆면도 하고.
와.
너네가 좀 다 막아줘.
근데
그래서 엄마가 집에서 안 하려
예!
엄마, 저 하얀색 크림 다 떨어졌는데 어떡해요?
그랬구나. <laughs>
응?
하얀색 크림 거의 다 떨어졌는데.
이제 하얀색 크림 말고 핑크색으로 장식할 거야.
그러면 또 차례차례 해야 돼요?
둘, 네 개?
자, 한번 지훈이가 옆면 한번 발라볼까? 반은 바르고 반은 오빠 주기입니다.
이쪽 반?
응.
와우, 비니 케이크 같네.
엄마, 나 나중에 이거 내가 쓰면 안 돼요?
엄마 생크림이.
생크림이 별로 없고.
반은 지호가 쓰고 반은 지윤이가 쓸까?
한번 도와줄까?
생크림이 별로 없네.
위에 걸 약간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바르면
서연이 마시멜로 뜯어줘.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좀 이렇게 되지? 아빠 잘하지?